샬롬. 4월 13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레위기 17장은 올바른 도축법과 거룩한 식생활에 관한 규정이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도축하는 제물은 항상 회막 앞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이 규정의 핵심은 제물의 피를 회막 안에서만 뿌려야 한다는 거죠. 그 근거는 두 번째 단락에 있습니다. 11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죄는 죽음의 형벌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제물의 죽음으로 죄가 속해지죠. 이때 피는 생명의 상징으로 함부로 다뤄지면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물의 피는 반드시 회막 안에서 뿌려져야 하고 고기를 먹을 때는 피째 먹지 말아야 합니다. 이 피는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완성되죠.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하여졌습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향해 뿌려짐으로 우리가 거룩해졌죠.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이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시편 20편과 21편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특히 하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십니다. 본문에서는 왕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노래하고 있죠. 20편 9절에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또 21편 7절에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은 당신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구하시고 도우십니다. 베드로는 성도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죠. 참된 왕이시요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성도들은 모두가 기름 부음 받은 자와 같은 신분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다윗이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해 큰 심판을 항상 펼치십니다. 잠언 31장은 르무엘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받은 잠언입니다.
여기에서도 르무엘이 정확히 누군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왕이었다는 사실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잠언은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해당되는 지혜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은 자신을 절제해야 하죠. 함부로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판단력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무지하고 무력한 자를 위해 올바로 재판해야 하죠. 또한 현숙한 여인을 맞아야 합니다. 30절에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니라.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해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가 참되다는 말씀으로 끝나죠. 정말로 지혜롭고 참된 인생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는 교훈으로 마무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경외심이 회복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죠. 디모데전서 2장은 기도의 필요와 질서를 가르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기도할 것을 권합니다. 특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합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입니다. 복음은 이것이죠. 그리스도 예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다. 레위기에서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대속제물로 내어주셔서 모든 사람을 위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본문은 잠언 31장 후반부에서 현숙한 여인에 관해 가르치고 있는 것과 비슷하게 교회 안에 있는 여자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을 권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움직입니다.